언제 어디서나 더 자유롭게 레노버 2025 아이디어패드 슬림 5 16IRH10. 먼저 2024년형 9모델과 2025년형 10모델과의 한눈에 비교해서 살펴볼게요. 패널 2.8K OLED DCI P3 100%, CPU 인텔 코어 i5-13420H 고성능 CPU 탑재, 메모리 DDR5 SO DIMM X2 슬롯, 스토리지 NVMe X2 슬롯, 배터리 60Wh. 그렇다면 이번엔 주요 특징을 요약해서 한눈에 살펴볼게요. 인텔 코어 i5-13420H 고성능 CPU, 2.8K OLED 디스플레이, Ultra thin and durable design, 디스플레이 HDR 600, 100% DCI P3, 500nit OLED, 120Hz refresh rate, dual SSD and 메모리 슬롯, RAM 16GB, 8GB X2, 2 슬롯, 1TB SSD M.2 2242 PCIe 4.0 X4 NVMe 2 슬롯, 코파일럿 플러스 PC 60Wh 최대 8시간 연속 사용, 와이파이 7 높은 효율성 빠른 속도, PD 충전 지원 USB-C 3.0, 40.64cm 대화면 16:10 비율, 상하판 알루미늄 소재, 영화관 같은 편안함, 2.8K 해상도 OLED 디스플레이 HDR, True Black 1000, 모든 화면을 채우는 강렬한 색상과 탁월한 선명도, 그리고 눈을 사로잡는 액션을 16:10 화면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2.8K OLED 디스플레이 2880x 1800 resolution, True Black 1000, 100% DCI P3, 500nit OLED, 120Hz refresh rate. 레이싱 게임에서 결승선을 향해 질주하거나 영화의 세계에 몰입할 때 편안한 시각적 경험과 함께 스릴 넘치는 몰입감을 선사하는 소리까지 완벽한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 120Hz로 다이나믹하게 초당 120개의 섬세한 프레임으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120Hz 높은 프레임으로 깔끔한 화면과 높은 반응성, 강력해진 작업 효율성, 인텔 코어 i5-13420H CPU, 13세대 인텔 코어 i5-13420H 프로세서는 혁신적인 차세대 성능을 제공합니다.
인텔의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멀티태스킹, gaming, 그리고 다양한 작업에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총 8코어, 12thread, 인텔 스마트 캐시 12MB, 최대 터보 주파수 4.6GHz, TDP 45W. 더욱 유연해진 확장성, dual SSD storage 플러스 램 슬롯 support. 멀티미디어 작업도 무리 없이 가능한 SSD와 램이 장착되었습니다. 추가 슬롯을 제공하여 더 넓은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램 2슬롯, 16GB DDR5-5600. 빠른 작업 속도를 위한 초고속 램 플러스 추가 슬롯. SSD 2슬롯, 512GB NVMe PCIe 4.0 x4. 외장하드가 불필요한 대용량 저장 공간 플러스 추가 슬롯. 스타일과 견고함을 갖추다. 극강의 슬림함과 견고한 metal body. 4K 60Hz 연결 지원의 C타입 포트와 4K 30Hz 지원하는 HDMI 포트로 최대 3개의 모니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까지 두루 갖춘 1.69kg, 16.9mm.